그대로만 따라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루이스 미샤 에델리아 핑크 플라워 원피스를 소개해 드릴게요. 플라워 라인은 이번에 전부 다 이렇게 금사가 있어요. 금사 때문에 지금 인기가 제일 많죠? 금사가 있는 옷은 화려하고 예쁘고 여성스럽지만 세탁하기가 쉽진 않아요. 이 금사는 실이 조금 더 뻣뻣한 소재여가지고 간혹 일어나는 부분이 있어요. 새 상품을 받아도 어, 끝부분 처리가 조금씩 일어나는 부분이 간혹 있더라고요. 이렇게 앞부분이 다 단추로 처리되어 있고요. 뒷부분 보여드릴게요. 뒷부분은 보시면 X자 모양으로 보통 입히게 돼 있는데 여기 단추가 있어요. 삼 단계까지 이렇게 단추로 길이 조정을 할 수 있어요. 기장 한번 재드릴게요. 총 기장은 어깨부터 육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. 가슴 단면이 삼십일 센티미터인데 아무래도 디자인상 여유가 있어요. 옆트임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. 저희 딸이 거의 칠 사이즈 입어도 다 여유 있어도 보기 좋은데 이 상품은 옆트임이 이렇게 크게 있다 보니까 뒷부분을 단추를, 단추 부분이 세 단계가 있지만 제일 윗단계로 해도 조금 여유가 있거든요. 이럴 경우 이렇게 살짝 해서 잠깐 입히고 박음질을 떼서 다시 이렇게 커지면 이렇게 입히고 하더라고요. 이 상품은 속치마가 이렇게 있답니다. 루이스 미샤는 원피스가 늘 사랑스럽죠? 칠 사이즈 입었어요, 은결이는.
그대로 맞춰라. 그대로 맞춰라. 그대로 맞춰라.